아침에 간단하면서 든든하게 먹고 싶은데 뭐 먹어야 할지 고민이시잖아요. 맛없는 야채 주스는 아침에 먹기 싫고 커피는 속 쓰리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아침으로도 간식으로도 잘 먹고 있는 바로 이 신의 열매라고도 불리는 코코넛 밀크 이용한 스무디 레시피 3가지 알려드릴 거예요. 코코넛 밀크에 들어있는 즉시 에너지로 전환되는 MCT라는 지방산 덕분에 염증이 줄어들기 시작하니까 살도 저절로 잘 빠지더라고요. 그럼 바로 스무디 레시피 3가지 시작해 볼게요. 재료도 뭐 간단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냉동 바나나 그리고 코코넛 밀크, 선택사항이긴 한데요. 알룰로스도 준비해주시면 돼요. 기본 재료를 가지고 메인 재료 한 가지씩만 바꿔서 스무디를 갈아 드시면 돼요. 전 아보카도 바나나 스무디 만들어 볼 건데, 아보카도에는 이제 좋은 지방이 많잖아요. 이렇게 먹으면 포만감도 높고 간식 생각도 싹 사라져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아까 메인 재료 3가지에다가 냉동 아보카도 한 가지만 더 추가로 준비해 주시면 끝이에요. 우선 갈 수 있는 블렌더나 믹서기 준비해 주시고요. 코코넛 밀크는 미리 상온에 조금 꺼내두시면 부드럽게 갈릴 수 있어요. 코코넛 밀크 100ml 정도 넣어줄게요. 코코넛 밀크는 이렇게 물에 좀 희석을 해주셔야 부담 없이 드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코코넛 밀크에 들어있는 중쇄지방산 MCT가 들어있기 때문에 먹자마자 빠르게 에너지로 전환되는 지방산이거든요. 그래서 속이 민감하신 분들은 희석해서 드시지 않으면 속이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1:1 비율로 100ml 코코넛 밀크 넣었으니까 물도 100ml 정도 부어서 1:1로 희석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냉동 아보카도 한 줌. 냉동 아보카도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생 아보카도 2분의 1 넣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냉동 아보카도로 하면은 조금 더 아이스크림 같이 더 시원해요. 그리고 바나나는 2분의 1 넣을게요. 단맛을 조금 더 원한다 하시면은 알룰로스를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진짜 달콤해지는데, 저는 제 입맛에는 바나나만으로도 충분히 달아서 이렇게만 갈아볼 거예요. 그리고 요즘은 또 더워서 아이스크림 같이 먹고 싶잖아요. 그럴 때 얼음 2조각 넣어주면 진짜 아이스크림 같아져요. 이제 갈기만 하면 끝이에요. 진짜 간단하죠? 짠! 여러분 완성돼서 따라 볼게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같은 질감이 나와요. 와우. 약간 이렇게 젤라또 같이 완전 부드럽거든요? 쫀득한 느낌도 들고. 그래서 그냥 녹아서 사라져요. 진짜 이거 여름에 꼭 해 드셔보세요. 이번에는 초코맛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최고인 초코 코코넛 스무디 만들어 볼 건데, 이게 진짜 첨가물 잔뜩 들어간 그런 초코가 아니고 무첨가 100% 카카오 가루여가지고 진짜 고급스럽거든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기본 재료는 똑같습니다. 코코넛 밀크 100ml에 물도 100ml 넣어줍니다. 아마 초콜릿 덕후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진하고 고급스러운 맛을. 코코넛 밀크가 준비가 됐으니까 카카오 가루를 넣어볼 거예요. 저는 큰 수저라서 2분의 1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알룰로스 넣어도 괜찮은데 저는 냉동 바나나로 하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나나를 한 조각 넣어볼게요. 바나나를 넣으면 조금 더 질감이 있어요. 그 대신 바나나 맛이 살아있기 때문에 바나나 맛을 원하지 않는다 하시면 그냥 알룰로스로 대체해주셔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우리 소금이 한 꼬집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짭짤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뭐랄까요? 감칠맛이 좀 넘치게 해줘요. 그래서 이거 소금 한 꼬집은 넣으면 또 미네랄 공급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저는 꼭 넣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버터를 꼭 넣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게 버터를 넣게 되면 깊이가 깊어지는데 오늘은 제가 요즘 빠진 코코넛 오일 한 스푼을 좀 넣어볼 거예요. 코코넛 오일 한 2분의 1 스푼 정도만 넣어도 코코넛 향이 살짝 진해지면서 이게 진짜 깊이가 다르거든요. 근데 또 지방이랑 같이 먹어주면 포만감도 넘치고 또 코코넛 오일도 마찬가지로 진짜 좋은 지방이잖아요. 살찌고 뭐 그런 게 아니라 마찬가지로 아이스크림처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농도를 짙게 해주시면 돼요. 코코넛 밀크를. 이건 따뜻하게 먹어도 맛있는데 저는 오늘도 차갑게 먹고 싶어서 얼음 2조각 넣어서 갈아보겠습니다. 이제 끝이에요. 짠! 완전 맛있는 코코넛 카카오 스무디 완성입니다. 저는 생리 전일 때나 초콜릿 땡길 때 이거 꼭 먹거든요. 진짜 너무 진하고 진짜 고급스러워요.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이번엔 블루베리 바나나 스무디 만들어 볼 건데 이건 저번에 제 영상에서 꽤 인기가 많았어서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가지고 왔어요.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코코넛 밀크 100ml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물로 1:1 해서 희석해 줄 거고요. 여기에 블루베리 한 줌, 그리고 단맛을 내줄 냉동 바나나 준비해 줄게요. 반 개 정도. 또 바나나가 싫거나 하시는 분들은 알룰로스로 대체해 주셔도 되고요. 여기에서 알룰로스 조금 더 첨가해 주셔도 더 달짝지근하니 맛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정도로 갈아볼게요. 사실 이게 제일 심플해요. 이렇게 갈면 끝이거든요. 여기에 기버터 넣어주셔도 맛있어요. 짠! 블루베리 요거트 완성이에요. 이건 제 최애 레시피라서 아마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와우. 여러분, 여기에 냉동 블루베리 얹어주면 이게 막 씹히거든요, 먹을 때. 진짜 맛있어요. 오늘 이렇게 코코넛 밀크 이용해서 다양한 스무디 3가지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그 3가지 조합 있잖아요. 코코넛 밀크, 냉동 바나나, 알룰로스. 알룰로스는 선택사항. 그래서 2가지 정도 기본 재료 준비하셔서 메인 재료, 뭐 예를 들면 아보카도, 뭐 카카오 가루, 블루베리 이런 식으로 메인 재료 한 가지씩만 더 추가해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만 하셔도 충분히 다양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레시피 따라해 보시고 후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해보시다가 진짜 맛있는 레시피 발견하거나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앞으로도 이렇게 몸에 진짜 도움이 되고 그렇다고 해서 맛없는 게 아닌 맛도 진짜 맛있는 그런 꿀팁 레시피들 자주 들고 올게요. 저를 구독해 두셔야 그런 레시피들 자주 받아보실 수 있으시겠죠? 그럼 구독해 두시고 자주 봬요. 안녕!